귀궁 14회 리뷰. 악귀를 거부한 윤갑나리의 마지막 선택.
안녕하세요. 돈복자TV입니다. 오늘은 SBS 드라마 귀궁 14회 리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윤갑나리의 마지막 순간, 그리고 그가 남긴 의미 있는 이야기를 다뤄볼 텐데요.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14회에서는 윤갑나리가 악귀로 변하기 전 자신의 의지를 끝까지 지키려는 모습이 인상 깊게 그려졌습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부탁은 주변 인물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는데요. 오늘은 이 장면들을 다시 짚어보며 어떤 의미가 담겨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윤갑나리의 귀환과 복잡한 감정.
윤갑나리가 다시 돌아오면서 그를 둘러싼 분위기가 한층 무겁게 변했습니다. 모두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가운데 윤갑은 팔척귀의 영향으로 겪었던 고통과 혼돈을 솔직히 털어놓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이 속았음을 인정하고 그로 인해 주변 사람이 위험해졌다는 사실에 안타까움을 드러냈죠. 그의 솔직한 고백은 오히려 자신이 얼마나 힘겨운 상황에 놓였었는지 짐작하게 했습니다.
경기석의 비밀과 고통의 이유.
또한 이번 회차에서는 윤갑과 경기석의 관계가 다시 한번 드러났습니다. 윤갑은 경기석의 힘으로 잠시 생명을 유지했지만 그 자체가 더 큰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몸이 닿을 때마다 견디기 힘든 통증이 찾아오는 이유도 경기석 때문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죠. 결국 윤갑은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조차 경기석 덕분이라는 걸 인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명줄이 다한 상황에서 경기석과 가까워질 수 없다는 현실은 그를 더욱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강철과 윤갑의 갈등 그리고 서로의 진심.
이 와중에 강철과 윤갑의 갈등도 깊어졌습니다. 강철은 윤갑의 몸을 무기로 삼으려는 듯 보였지만 윤갑은 자신의 몸을 함부로 쓰지 말라는 강한 의지를 드러냅니다. 강철은 자신의 행동에 나름의 이유를 밝히며 부모에게 물려받은 몸의 소중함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의 갈등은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각자의 가치관과 삶을 지키려는 치열한 충돌로 그려졌습니다.
윤갑나리의 마지막 고백과 이별.
결국 윤갑나리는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받아들이며 여리에게 악귀가 되기 전 자신을 보내달라는 간절한 부탁을 남깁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이 누구의 탓도 아니라는 걸 다시금 강조하며 어머니에게서 받은 사랑을 평생의 행복으로 기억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여리와 어머니를 부탁하고 자신은 이제 더 이상 미련 없이 떠나겠다는 결심을 드러내죠. 이렇게 14회는 윤갑나리의 마지막 선택을 통해 희생과 숭고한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귀궁 14회 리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윤갑나리의 마지막 모습이 주는 깊은 울림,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들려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돈복자TV에서 계속 좋은 리뷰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